미스터리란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비밀, 불가사의한 것들을 말하죠. UFO, 특이한 괴수의 출몰, 기원전 지어진 말도 안 되는 건축물 등 세계에는 수많은 미스테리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한국에도 이에 버금가는 엄청난 미스터리들이 존재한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한반도 역사에 기록된 굉장한 미스테리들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6위! 세계 최초의 비행기! 최초로 개발한 비행기 하면 라이트 형제가 떠오릅니다. 실제로 동력 비행기를 조종해 공식적으로 첫 비행에 성공한 것도 맞죠. 하지만 이로부터 약 300년 전 조선에 비행기가 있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물론 비행 원리나 모양에 대한 자세한 기록이 남아있진 않아 공식적으로 인정받진 못했지만 임진왜란 시절 조선에 비행기가 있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 물체는 비차 또는 비거라고 불리었고 발명가의 이름 역시 기록에 남겨져 있죠. 이를 만든 발명가는 정평구라는 인물이며 그가 만든 비차는 평균 12km, 최대 20km까지 날았으며 300m 높이까지 올라갈 수 있었다고 하죠. 발명가 정평구는 임진왜란 당시 비차를 타고 왜구를 농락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 하늘을 날아다닌다는 것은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고 후손들의 말에 따르면 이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았기에 헛소문으로 취급하여 비차가 역사 속으로 사라졌다는 것이죠. 이 이야기 외에도 18세기에서 19세기 윤달규라는 분이 비행물체를 개발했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이분이 개발한 비차는 4명의 인원이 탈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기록들이 공식적으로 인정을 받는다면 아마 세계 최초의 비행기 개발은 대한민국에서 이뤄졌다고 할 수 있겠죠? 이 기록들이 진짜이고 그 명맥을 이어받아 계속 개발되었다면 대한민국은 아마 세계를 호령하는 나라가 됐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5위! 조선의 UFO가 조선 왕조실록 중 광해군 일기를 살펴보면 정말 특이한 사건이 있습니다. 1609년 8월 25일 오전 9시에서 오후 3시 사이에 강원도 일대에 희끄무리한 존재가 나타났다는 것이죠. 놀랍게도 현재 강원도 고성군, 원주시, 강릉시, 춘천시, 양양군에서 모두 보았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를 몇 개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푸른 하늘에 쨍쨍하게 태양이 비치었고 사방에 한 점의 구름도 없었는데 물의 소리가 나면서 푸른 하늘에 연기처럼 생긴 것이 두 곳에서 조금씩 나왔다. 형체는 햇무리 같았으며 움직이다가 한참 만에 멈추었다. 붉은색으로 배처럼 생긴 것이 길게 흘러 남쪽에서 북쪽으로 갔는데 천둥 소리가 크게 나다가 잠시 뒤에 그쳤다. 형체는 큰 오리병 같은데 위는 뾰족하고 아래는 컸으며 하늘 한가운데서 북방을 향하면서 마치 땅에 추락할 듯 하였다. 영상을 보고 있는 현재까지 이 기록들에 대한 의문들은 해소되지 않았습니다. 과연 강원도에 떠있던 비행물체는 무엇이었을까요? 외계 생물체가 탄 UFO였을까요? 조선시대의 UFO라. 아, 유튜각인데. 4위! 태종시대 괴어 포획사건. 태종이 나라를 통치할 때였던 1405년 11월 20일 괴이한 물고기 6마리가 등장합니다. 바다에서 조수를 타고 양천포로 들어온 이 물고기는 우는 소리가 마치 소가 우는 것과 같았고 비늘은 없었으며 색깔이 까맣고 입이 눈가에 위치해 있고 목 위에 코가 있는 형상을 띠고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죠. 백성들이 이 괴어를 잡아다가 현령께 바치니 현령님도 불길했던 건지 갑사들에게 나누어 주었다고 기록되어 있죠. 생김새를 상상해보건대 아마 상괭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바다에서 서식하지만 민물에서도 강하기에 강 상류에도 가끔 출몰한 사례가 있다고 하니까요. 하지만 이 괴어가 상괭이가 아니었다면? 우리가 겪어본 적 없던 괴어였다면? 역시 미스테리는 상상하면 할수록 더 무서운 것 같습니다. 3위 종단이 사건. 1767년에 전라도 나주목 흑산도에 살던 종단이라는 여자아이가 있었습니다. 조선왕조 실록에 따르면 태어난 지 21일부터 초경을 시작하여 7세 때 아들을 임신 및 출산했다고 전해지는 전대미문의 미스테리한 아이입니다. 당시 어린아이의 임신은 전례가 없었기에 영조는 이 사건을 요괴에 비유하며 탄식했죠. 조정이 발칵 뒤집힐 정도의 일이었기에 그 즉시 암행어사를 보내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조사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종단이의 언니인 이단이 소금장수가 종단이를 희롱하는 것을 보았다고 진술, 그 소금장수를 잡아다 신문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송지명, 종단이의 친아버지였죠. 영조는 이 일을 매우 불미스럽게 생각했고 결국 종단이 아버지인 송지명, 종단의 어머니, 종단이가 낳은 아들까지 노비로 삼아 섬으로 유배시켜버렸습니다. 그리고 종단이와 종단이의 아들은 섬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죽었다고 전해지죠. 아무튼 7세, 만으로 5세에서 6세 되는 여자아이가 임신을 하고 출산을 했다는 전대미문의 미스테리 종단이 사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지 의문이면서도 정말 가슴 아픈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2위 중종 시기의 괴수 출몰. 16세기 조선의 임금이 중종이던 시절 궁궐을 포함한 한양 일대에 괴물이 출몰했습니다. 개처럼 생긴 짐승이라고 하여 수류견, 말같이 생긴 괴물이라 하여 괴물형 염하라고 불리는 괴수였죠. 이 괴수의 형상은 앞발은 호랑이, 뒷발은 곰, 얼굴은 사람의 모습을 하였고 하얀 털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엄청난 속도를 지니고 있어 궁궐을 헤집고 다니더라도 도통 잡을 수가 없었다고 전해지죠. 이 괴수가 출몰한 이후 소문과 기록이 점점 더 구체적으로 변합니다. 괴물이 삽살개같이 생기고 망아지 정도의 크기에 비린내가 풍겼다는 이야기까지 기록되게 되죠. 소문이 점점 무성해질수록 궁궐 내외의 사람들은 지레 겁을 먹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큰 사건이 발생하게 되죠. 대비가 거처하는 침전에 대낮부터 괴수가 출몰하여 창벽을 마구 두드리는 등의 알 수 없는 행동을 했던 것이었죠. 이로 인해 대비전, 대전, 중궁전, 세자빈, 마지막으로 세자까지 경복궁으로 옮겨가는 상황까지 발생하게 됩니다. 그 이후 이 괴물에 대한 이야기가 한참 동안 기록되지 않다가 인종 시기에 다시 이 괴물이 나타납니다. 괴물이 밤에 다니며 지나가는 곳에는 검은 기운이 캄캄하고 무쓰레가 가는 듯한 소리가 난다 라는 기록으로요. 근데 소름 돋는 점은 괴수가 나타나고 나서 4일 뒤 조선의 왕이었던 인종이 죽게 되죠. 조선의 궁궐에게 공포를 심어주었던 이 괴물, 과연 이 괴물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이 괴물은 무엇을 원했던 것일까요? 1위 한국의 메뚜기 떼. 대한민국 역사 속엔 메뚜기 떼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물론 2014년에 전남 해남군에 나타나 10헥타르의 농작물을 먹어치운 이례적인 현상을 제외하고 20세기 21세기에 들어선 뒤 메뚜기 떼 때문에 대한민국이 막대한 피해를 입었다는 사례는 정말 드물다고 볼 수 있죠. 근데 조선왕조 실록과 고려시대의 문헌을 찾아보면 메뚜기 떼에게 큰 피해를 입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심지어 횟수가 꽤 되죠. 1566년 5월 29일 명종실록에 따르면 강원도 간성에 황충이 있었는데 황흑색이었으며 밭 곡식과 초목의 잎을 모두 갉아먹어 산과 들이 모두 벌겋게 되었다. 길가에까지 가득 옮겨와 사람들이 발을 디딜 수 없을 정도였다 라는 기록도 있고요. 1719년 5월 숙종 때 평안도에서 황충이 극심하게 발생하여 익어가는 보리와 밀을 비롯해 자라나는 기장과 피, 변모에 연한 것을 거의 다 먹어 평안도가 거의 적지가 되어 백성들이 모두 모여 울부짖고 있다 라는 기록도 있습니다. 황충에 대한 피해 때문에 논의를 한 기록이 무려 200건이나 된다고 합니다. 삼국사기에도 메뚜기 떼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고려사에 들어서도 황충에 대한 기록이 있죠. 보통 메뚜기 떼는 주로 사막에서 발생합니다. 사막에 이례적으로 비가 와서 풀이 무성해졌을 때 엄청난 번식력을 토대로 발생하는 것이죠. 하지만 비교적 고산지대가 많은 한반도에선 이를 상상하긴 어렵습니다. 발생하더라도 세기에 한 번 있을까 말까한 정말 찾아보기 힘든 현상인데 역사에 이토록 빈번하게 등장했던 메뚜기 떼들, 이 녀석들은 도대체 어디서 발생한 것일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저는 외국의 미스터리들을 찾아보면서 너무너무 재밌다고 생각을 하곤 했습니다. 근데 한국에 숨겨진 재미있는 이야기들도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대한민국이 보면 볼수록 더 자세히 관찰할수록 정말 재미있는 이야기가 많이 숨겨져 있는 나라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조금 더 열심히 공부해서 이 위대한 나라의 비밀스러운 이야기들을 더 열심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역시 말차님들 왕짱 많이 사랑해요. 뿅!